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 맨 끝자락에 위치한 시골 전원주택입니다. 충주시 노은면 안락리 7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마을 산기슭에 위치하고요. 285평 대지에 188평 전과 16평 도로를 합하여 489평의 토지 면적이네요. 2014년에 경량철골조로 준공된 26평 플러스 4평의 복층주택으로 남동향입니다. 주택은 방 3개에 거실, 주방, 넓은 다용도실, 욕실, 화장실 2개의 구조이고요. 난방엔 기름보일러, 취사엔 인덕션, 용수는 지하수, 오수는 개인정화조네요. 청정지역으로 인접 또랑에선 가재가 살고 한여름밤엔 반딧불을 본다 하시고요. 주인분께서 희망하시는 매매금액은 4억 4천만 원입니다.